여러분은 지금 숨 쉬는 것을 느끼고 계신가요? 우리는 하루에 약 이만 번 이상 숨을 쉽니다. 그런데 그 숨을 알아차린 적이 몇 번이나 될까요? 혹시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한 적 있으신가요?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서 멈출 수가 없었던 그 순간들. 또는 누군가와의 대화 중에 상대방의 말은 귓가를 스쳐 지나가고 머릿속은 온통 다른 생각으로 가득했던 경험. 내가 왜 이렇게 산만할까? 왜 내 마음은 한 곳에 머물지 못할까? 바로 이 고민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의 시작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육백 년 오고 나가는 이 숨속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.